이번 시간에는 마일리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일리지에서는 마일리지의 사용 조건, 지급 조건 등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, 마일리지, 포인트, 예치금 메뉴로 이동합니다. 우선 마일리지의 사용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유 마일리지는 마일리지가 일정 금액 이상으로 적립이 되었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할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, 즐겨찾기 등으로 적립한 마일리지를 첫 구매부터 모두 사용한다면 고객은 쇼핑몰을 다시 찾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일정 금액 이상으로 마일리지를 적립하여야만 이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여 보시기 바랍니다. 상품 금액은 고객이 일정 금액 이상의 상품을 구매했을 경우에만 마일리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기능입니다. 마일리지 사용 한도에서는 최소 이용 마일리지와 최대 사용할 수 있는 마일리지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. 남아있는 마일리지를 모두 소진한다면 고객은 쇼핑몰에 다시 방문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 금액을 적절히 제한하는 것도 운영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마일리지의 사용 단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마일리지 지급에서는 고객이 상품을 구매할 때 적립되는 기본 마일리지 퍼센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상품별로도 개별 마일리지를 설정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마일리지 사용 지급 한도에서는 고객에게 제공되는 마일리지의 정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네 가지 조건이 있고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품 구매 시 적립금은 10%입니다. 만원짜리 제품을 500원의 마일리지를 이용하여 9,500원을 결제하는 것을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마일리지를 사용해도 실결제 금액 기준으로 조건 없이 지급하는 설정입니다. 즉, 만원의 10%가 마일리지로 적립됩니다. 두 번째 조건은 마일리지를 사용하면 사용한 마일리지를 제외한 결제 금액 기준으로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조건입니다. 즉, 9,500원의 10%가 마일리지로 지급됩니다.
세 번째 조건은 마일리지를 사용하면 기대 마일리지에서 사용한 마일리지를 뺀 만큼 적립하여 주는 설정입니다. 즉 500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. 네 번째 조건은 마일리지를 사용하면 마일리지를 지급하지 않는 조건입니다. 즉 마일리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마일리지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마일리지의 유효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유효기간을 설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마일리지가 계속 쌓여서 쇼핑몰 운영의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유효기간을 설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모든 설정이 완료됐으면 저장을 눌러줍니다. 회원 SMS 이메일 고객 리마인드에서 마일리지가 소멸되기 전에 고객에게 알림을 줌으로써 고객의 상품 구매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일리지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